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이제 드디어 어제 고구마 수확을 마치고요. 오늘부터 이제 이십 일이 지난 고구마 순서대로 이제 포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친구 부부까지 예, 휴일인데도 불구하고도 도와주러 왔습니다. 제 강화농장은 어떻게 고구마 포장하는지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어, 이제 큐어링실에서 나온 고구마입니다. 뭐 아주 동글동글하지는 않지만 어, 이런 고구마를 지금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어, 포장을 하는데요. 저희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오 킬로그램 포장, 음, 저기 이렇게 십 킬로그램 포장, 음, 정도, 또 이제 삼 킬로그램 포장, 이렇게 삼 킬로그램 포장은 지난번에 이제 천 개 포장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오 킬로그램짜리 포장하고 십 킬로그램짜리 포장을 하는데요. 포장을 할 때, 에, 저희는 이렇게, 에, 잠깐 보시면 이렇게 끝이 이렇게 하얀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썩은 것이 아니고 비행기가 지나가네요. 아, 제가 해필 그 촬영을 하는데 비행기가 지나가네요. 참 이거 아쉽네요. 하지만 아무튼 일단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끝이 하얗게 보이는 거는, 어, 큐어링을 하면서 전분이 나와서 자체, 예, 이제 소독이 된 거지 먹는데 문제가 전혀 없고 없는 부분입니다. 썩는 것이 아니라는 것 말씀드리면서요. 지금 저희 포장은 이렇게 오 킬로그램에 담다 보니까, 어, 대중소 이렇게 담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에어프라이 정도에 구워 먹기 좋은 거, 그 다음에 후라이팬 또 찌는 거용, 이렇게 이 정도로 해서 오 킬로그램 포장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 것도 한번 보면요, 친구도 포장 이렇게, 어, 초보자들인데도요 아주 포장들 예쁘게 잘해요. 어, 잘하고 맨 마지막으로는, 어, 이것이 끝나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에, 고구마, 강화속노란 고구마 보관 요령이라 그래서 요거를 한 장을 맨 위에다가 얹습니다. 얹어서, 어, 이제 개봉하고, 어, 십이 도에서 십오 도에서 보관하고, 싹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싹은, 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음, 그래서, 어, 큐어링실에서 날씨가 거기 온도가 삼십삼 도, 습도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삼 일 있다 보니까 싹들이 조금씩 나거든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그래서 싹은 제거하고 드시면 된다 하는 내용이고요. 어, 자세한 것들은 또 질문하시면, 어, 답드리겠다 하는 내용을 담아서 고구마 보관 요령, 그래서 맨 꼭대기에다가 마감을 에이포지 반 정도 용지로 덮어서 포장하고 있습니다. 어, 혹여 어떤 것들은 이렇게 수염이 난 것도 있어요. 고구마는, 어, 다른 유튜브님들도 말씀하시는 거 있지만 약 한 일 미터 정도, 어, 내려갑니다. 뿌리가.
그러면서 고구마 자체에서도 어, 자기가 살기 위해서 뿌리를 많이 내려요. 근데 이것이 이제 손으로 만지면 거의 부서지긴 하지, 하지만 어, 뿌리가 난 것들도 간혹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잘 따서 뿌리를 제거하고 수염이라고 하는 거 제거하고 포장을 하지만 그래도 하나 둘씩은 어, 어른 나이 먹어서가 아니라 늙어서가 아니라 어, 남자여서가 아니라 수염이 난 것들이 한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감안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고구마 지금 포장하는 것처럼 오 킬로그램짜리 같은 포장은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하나하나 짝 맞춰서 큐브에서 하나하나씩 그 조각을 맞추듯이 그렇게 맞추기 때문에 일손이 되게 많이 갑니다. 하지만, 어, 고객들이 요즘 핵가족화 되면서 십 킬로그램짜리나 이십 킬로그램짜리 보다는 작은 거 자체를 어, 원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면 싹이 조그만 거 하나가 있죠. 예, 이렇게 싹이 나는 것들도 있습니다. 어, 그거는 이제 제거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겉뿌리를 이렇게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겉뿌리를 이렇게 따는 경우도 있는데 따면 또 이동 중에 저희가 손상될까 염려돼서 어, 끝뿌리를 잘 자르지 않고, 원래 본밭에서 저것이 잘라 갖고 들어와서 큐어링을 했으면 괜찮은 건데 지금 포장 단계에서는, 어, 그렇게 하지는 않고, 어, 그냥, 어, 포장을 합니다. 예쁘게 잘 포장이 됐죠. 어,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일부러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를 짓습니다. 지은 다음에, 어, 이렇게 해서 한 박스가 완포장입니다. 그래서 요거 자체를, 어, 이제 저울에 달아서, 어, 키로수를 맞춘 다음에 이제 나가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이 뭐 선수들이어서, 어, 근량들 딱딱 맞춰서 나가게 됩니다. 이 박스 자체를 나중에 이제, 에, 네 개씩 다시 이제 잠깐 가보시면, 어, 이 포장을, 에, 이 포장으로 이제 바꿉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기 뒤에 보이는 포터에다가 이제 싣고, 어, 이제 이동을 할 겁니다. 근데 아쉽게도요, 오늘 아침에는, 어, 세르모다가 고장이 나서 오늘 일요일인데 불구하고도 그거 고치라 카센터 갔다 오고요. 아, 차 오늘 하여튼, 어, 지방 가야 되는데 힘들게 차 고친다고 제 마음고생 되게 많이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지금, 어, 저렇게 싸놓고 지금 저거 다 오늘 포장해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어, 일손은 없고 언제 다 할까 싶은데 일단은 쌓고, 제가 오늘은 인천 지역하고, 어, 수원, 충청, 그 다음에 전북까지, 예, 갔다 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음, 박스로는 무지 많이 싣고, 어, 다녀올 예정입니다.
갔다 와서 또 여러분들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화농장에서 포장과 관련해서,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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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있습니다. 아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요거는 삼 킬로그램짜리 포장인데요. 삼 킬로그램 포장도 어, 이런 형태로 포장을 해서 어, 나갑니다. 이것도 한번 잠깐 열어보면 어, 어, 강화속노란 고구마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포장 볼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이렇게 아무거나 뜯어봐도 이렇게 깨끗하게 예쁘게 잘 포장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예, 닫아서 이제 출하를 합니다. 농사 짓는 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값 받고 출하하기 위해서 또 이런 노력도, 어, 해야 합니다. 오늘 친구 부부까지 와서, 어, 어떤 고생 무지무지 하고 있습니다. 일 박 이 일로 해주고 있거든요. 너무 친구 부부한테 고맙고요. 어, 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차가운 날씨 가운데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강화농장에서 여러분과 일기 쓰는 마음으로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